안녕하세요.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입니다. 오늘은 매콤한 틈새라면과 얼큰한 진라면을 섞어볼게요. 과연 어떤 맛일까요? 정말 궁금합니다. 진라면은 매운맛으로 준비했습니다. 매운맛과 매운맛의 조합은 언제나 기대가 됩니다. 먼저 잘 끓는 물에 면과 스프를 넣어줍니다. 요즘은 날씨도 따뜻한 게 완전 봄날씨네요. 라면 먹기 딱 좋은 날입니다. 이제 맛있게 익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뚜껑을 오픈해 보겠습니다. 라면이 맛있게 잘 익었네요. 뚜껑을 여니 매운 냄새가 확 납니다. 자, 이제 한 젓가락 듬뿍 떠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오, 이거 참 맛있습니다. 면도 딱 적당하게 익었네요. 꼬들꼬들한 게 참 맛있습니다. 다시 먹어보겠습니다. 단순히 맵기만 한 맛은 아니고요. 진라면의 감칠맛 나는 매운맛과 틈새라면의 화끈한 매운맛이 같이 납니다. 섞어 먹을 때만 맛볼 수 있는 맛이지요. 입안이 매운맛으로 얼얼하네요. 매운맛을 먹으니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것 같습니다. 단순히 맵기만 한 것이 아니라 씹다 보니 감칠맛도 같이 납니다. 입체적인 매운맛인 것 같습니다. 국물이 얼큰해서 밥 말아 먹으면 딱 좋을 맛입니다. 매운맛으로 더워진 몸을 바람이 시원하게 식혀줍니다. 이런 게 야외에서 라면을 먹는 재미 같습니다. 매운맛을 표현하자면요. 진라면 매운맛에 땡초 한 10개 정도 끓인 맛입니다. 정말 화끈하게 맵고 맛있네요. 이제 슬슬 마무리할게요. 제 한 줄 평은요. 빈틈없이 매운 진라면 원하시면 함 드셔봐입니다. 이상 라면 섞어 먹는 남자 라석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